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 일기. 간단하게 하고 싶었지만 단어가 아니 문장이 좀 길어졌습니다. 영어 일기 262번입니다. 그동안 많이 하셨습니다. 드론 2, 드론 2탄입니다. 네, 설명 동영상이고요. 설명 다 듣고 나시면 배 두들기고 있는 게 아니라 읽기 동영상 클릭하셔서 30 내지 50번 읽기를 채우는 거죠. 바를정자 쓰면서. 그러고 나서 30번 이상 읽었다. 그러면 반복학습도 3개 세트로 올려드려요. 반복학습 동영상 클릭하면 한국말로 나와 있을 때 한국말 보고 영어로 줄줄 할 수 있도록 세트로 연습을 잘 해놓으시는 거예요. 드론 2탄 볼게요. About 대략, 약, 뭐뭐쯤 이렇게 되죠. Ago는 앞에 거 전에가 되죠. Months, month는 달, s 붙어서 달들. 두 달이니까 복수니까 months가 되죠. Months인데 그렇게 발음하지 않고 months, months, months 이렇게 돼요. 대략 두 달 전에, 약 두 달 전에 이렇게 되죠. Ago는 앞에 거 전에, 뒤에 거 전에가 아니라 my husband, 나의 남편이 말했습니다. Say의 과거는요. Said가 아니라 said. 발음은 뭐 ed를 붙이는 게 아니죠. Y를 I로 고치고 d를 붙여서 said 이렇게 되고 발음은 said 아니고 said. Say의 과거 said 아니고 said, said. He said, my husband said, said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죠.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뒤에 거라는 것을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 많이 나오니까 귀찮아서 생략하는 거예요. 남편이 말했습니다. 뒤에 거라고. The cheapest drone, 가장 저렴한 드론이 이렇게 되죠. cheap이 값싼 이란 뜻이고요. the에다 est를 붙이면 형용사의 최상급이 돼요. 가장 비싼, 아 가장 값싼 이렇게 되죠. 가장 싼 드론이 under 뭐뭐 아래가 되죠. 6만 원 아래, 6만 원보다 싼 거죠. 6만 원이 안 된다 이 말이죠. 6만 원 아래 is 이다 라고 that 라고 말했습니다. 오, 드론이 6만 원도 안 되네 라고 얘기한 거예요. Usually 대개 보통 when ing 뭐뭐 할 때에 이렇게 되죠. Something 무언가를 살 때에 이렇게 돼요. 여기 이제 좀 간단하게 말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건데 뭐가 생략돼 있냐면은 원래는 when we buy something 혹은 when he buys something 이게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살 때에는 has to 뭐뭐 해야 한다. 나에게 말해야 돼요. 그는 about it 그것에 관해서 over 뭐뭐 이상 뭐뭐 넘게죠. 10시간 아니고 이거 10번이죠. 10번 넘게 그것에 대해서 나한테 말을 해야 한다. For는 여기서 뭐뭐 동안 뒤에 거 동안이죠. One or two 하나 혹은 두 개죠. 그러니까 한 달이나 두 달 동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두 달이 복수니까 months가 된 거고요. 한두 달 동안 그것에 대해서 about it, 그 살 물건에 대해서 10번 넘게 나에게 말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한 번에 이제 제가 결제, 본인이 살 건 본인 사지만 예, 한 번에 결제 안 하고 이제 웬만큼 내가 사줄 것 같다 싶으면 이제 말을 하는 건데 어필을 많이 해야 돼요. 제가 이제 참 많이 안 사요. 이렇게 미니멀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막 집안에 물건 갖다 놓으니까 버리기도 힘들고 그래서 안 사기를 노력하는 거니까. 그래서 10번 넘게 막 이제 드론 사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면 한 두 달 내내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이 말이죠. I don't allow. 나는 allow 허락하다죠. 허용하다. 예, 허용하지 않아요. 쇼핑, 쇼핑하는 것을 쉽게 허용하지 않아요. 쉽게 이것저것 사들이다 보니까 세월이 가니까 집만 많아지더라고요. 예, 별로 뭐 쓰지도 않을 걸. But 그렇지만 이 시간 아니고 2번이죠. 이거 2번. 10 times도 번. 그래서 10이 복수니까 times. 이건 2번은 한 번이니까 time이 되죠. 이번에는 나는 pay for의 과거 paid for죠. Pay의 과거는 y를 i로 고치고 d 붙인 거죠. Paid for 뭐뭐에 대해서 지불했다. for가 뒤에 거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지불했어요. 그것을 결제했어요. 그것은 드론 가리키죠. Right away 하면은 당장 즉시에 right away, immediately나 같은 거죠. Immediately 하면 즉각적으로 즉시 결제를 했어요. 뭐 두 번 안 듣고 그냥 6만 원이야. 한번 사볼까? 하고 예, 그런 거 날리는 거 좋아했는데 시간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당장 결제를 했습니다가 되죠. 그는 new drone, 새 드론을 가졌습니다. get의 과거 얻다, 구하다, 생기다, 갖다 뭐 이런 거죠. get의 과거 got. For nothing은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주고 그러니까 5달러 주고 샀다 그러면 for $5죠. 500원에 샀다 for 501 이렇게 되는 for가 얼마를 주고 이 말이에요. 아무것도 안 주고니까는 공짜로 무료로 for free랑 같죠. For nothing equal for free. 그는 공짜로 새 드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혹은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래서라고 해석해도 돼요. 그리고도 되고 그래서도 되고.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That 여기 생략돼 있죠. 뭐뭐라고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뒤에 거라고 생각한다. Think보다 이제 guess를 많이 써요. Guess는 원래 알아맞히다, 추측하다. 근데 뜻은 그냥 think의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나는 생각한다. It was not so precious for him. It은 이제 드론 가리켜요. 그 드론이 그에게는 for는 자기 그의 입장이에요. 그의 입장에서 매우 not so 별로 그렇지 않다예요. 매우 않다가 아니라 별로 그렇지 않다. Not very도 마찬가지죠. Very가 매우잖아요. not이 들어가면 매우 않다가 아니라 별로 그렇지 않다. Not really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안 한다가 아니라 별로 안 그렇다가 돼요. 그래서 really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은 이게 수직선이 0이 있다래요. Really는 이쪽으로 많이 많이 오죠. 예, 그래서 뭐 이쪽으로 많이 치우쳤을 때 정말로 그런 거니까 끝쪽으로 많이 가죠. 그럴 때 not을 붙이면 끝으로 가는 게 아니라 별로 안 그렇다. 뭐 이 정도, A 정도로 갑니다. 그래서 별로 안 그렇다. Not very, 매우 않다가 아니라 별로 않다. Not really, 정말 안 그렇다가 아니라 별로 안 그렇다. Not so도 마찬가지예요. So도 이제 very의 의미잖아요. 매우 소중한인데 별로 소중하지 않았다가 되는 거죠. 자, so가 very의 의미예요. 그래서 매우 소중한인데 not 붙이면 매우 안 소중한 게 아니라 별로 소중하지 않았다라고 나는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뒤에 거 하기 때문에 그가 그것을 드론 가리키는 거죠. For free 공짜로 얻었기 때문에 공짜로 생겼기 때문에 자기 돈 내고 샀으면 그렇게 안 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내 돈 내고 냈으니까 이제 아까운데. 그래서 그는 그것을 공짜로 생겼기 때문에 그에게 그것이 드론이 별로 소중하지 않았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이 말이죠. He thought 그는 생각했어요. 여기도 이제 that 생략돼 있죠. 뭐 뭐라고 뒤에 거라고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하는 생각하다가 think 과거는 ed 붙이는 게 아니라 thinked 하는 게 아니라 thought가 되죠. Think, thought, thought. 그는 생각했어요. 뒤에 거라고. It was very easy to fly a drone. It하고 to를 세모 칠게요. It은 여기서 드론 가리키는 게 아니라 to 하는 것이 it하다. To 이하가 진짜 주어예요. 얘는 가짜 주어예요. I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뭘로 해석해요? 이 to는요. 뒤에 거 하는 것이 요구하다. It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는다. 그래서 fly a drone이 very easy 하다고 생각했다라는 거죠. Fly a drone, 드론을 날리는 것. Fly는 날다도 되지만 날리다도 된다 그랬죠. 드론을 날리는 것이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네, 날리는 것이 매우 쉽다라고 그는 생각했어요. 아유, 까짓 건 뭐 control board 보니까 뭐 별 단추도 두세 개밖에 없는데 뭐가 어려워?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무시한 거예요. 무시해서. And 그래서겠죠. 여기선 그리고라기보다. 그래서 그는 learn 배우지 않았어요. Didn't learn anything. 하나도 안 배웠어요. 자, not하고 any를 세모칠게요. Not any는요. 조금도 뭐뭐 않다. 하나도 안 하다. 0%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다. 하나도 배우지 않았다. 조금도 안 들춰본 거예요. From the internet, 인터넷 혹은 유튜브로부터 아무것도 안 배웠어요. 그러니까 샀으니까 이제 좀 이렇게 날리는 법도 배우고 그랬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뒤에 이제 또 재앙이 나오는 거죠. 내용이. 인터넷 약화되죠. 인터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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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ter에서 인터넷 갔다가 인터넷까지 약화됩니다. 인터넷, 인터넷, 인터넷 이렇게 되고요. I가 모음이죠. E, A, E, E, E 발음이죠. 예, 발음이 모음이기 때문에 the internet 아니고 the internet, the internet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인터넷이나 유튜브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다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문장을 좀 짧게 하고 싶었으나 <laughs> 이렇게 좀 길어졌습니다. 그래도 별로 부담스럽지 않죠? 그동안 많이 하셨기 때문에. 네, 좋아요 꾹 누르시고 어디로 가십니까? 읽기 파일로 직행하세요. 그래서 한 5번 읽고 딴 일 하다가 또 짬나서 또 예, 짬나면 또 5번 읽고 4번 읽고 5번 읽고 이렇게 해서 30번 채워보세요. 재밌죠? 네, 수고하셨습니다.